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 오늘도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장세가 꽤 괜찮아 보이죠? 언제 극심한 하락이 있었냐는 듯이 이제 암호화폐들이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제까지 횡보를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었던 비트코인이 살짝 올라가면서 이 시총 dominance를 좀처럼 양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모아한 소식들 여러분들께 또 하나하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XRP 커뮤니티의 겔가트론님이 최근에 XRP 레저를 기반으로 한 그 차트를 다시 한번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최근 XRP 지불 차트다. 송금 규모의 지불이 꾸준하게 일정량을 계속해서 기록을 해주고 있다. 계속해서 리가들이 난리를 치고 있지만 리플사와 엑스알피는 끄떡없다. 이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주로 이 노란색 이제 두드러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노란색 같은 경우는 이제 오백 달러 이하의 그런 정도의 송금이 이루어지는 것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 그가 스스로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이 시장의 흐름과 상관없이 꾸준하게 계속해서 사용이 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파란색 선 보이시죠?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이제 오천 달러 이하의 지불을 나타낸 것인데, 은근히 이렇게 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 모습 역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상승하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꾸준하게 늘어나면서 엑스알피의 사용이 활발하게 증대될 수 있기를 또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준비한 소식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잠깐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전세계 제일 위의 자산운용사 블랙락의 씨이오죠. 그래서 그가 나와가지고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국제송금을 할 때 송금업체가 중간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이렇게 떼어가지고 꿀꺽 삼키는데, 이런 국제송금 및 환전 부분을 민주적으로 만들, 만들 수 있도록 시스템을 뜯어 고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그의 발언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어, 이것은 리플사와 엑스알피가 하고 있는 일이다라고 공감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인데요. 이런 부분들 이제 유동성이 적은 곳과 유동성이 많은 곳 둘 다 이제 같은 비용으로 송금을 할 수 있고, 그 송금 자체를 낮추는 것은 새로운 기술의 발전도 중요하지만은 유동성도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전 세계 법정 화폐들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든 자유자재로 거침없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송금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인데, 그런 부분들을 일단 염두에 두시고 다음 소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 같은 경우는 저도 어제 보게 되었고, 아, 이거 나중에 한번 소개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코인 슬레이트라는 미디어에서 작성한 기사입니다. 자, 이 제목은 약간 충격적일 수가 있습니다. 리플사의 전 직원이 말한다. 엑스알피의 가격은 X-rapid 사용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저희가 그동안에 생각을 해와고 이야기를 해왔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악재다, 악성 기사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무슨 말을 하는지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청자 중에 한 분께서 또 이렇게 한국말로 기사가 나온 것을 링크를 걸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사 전 직원, XRP 가격은 X-rapid 사용을 반영하지 않는다.
자, 여기 나오죠. 크립토 슬레이트를 통해서 이제 발행이 된 그런 기사를 코인코드에서 이렇게 잘 번역을 해놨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기사가 나오면 항상 출처를 먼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일단 이 전 직원이라고 밝힌 사람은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홍길동인지 김철수인지 저희들은 모른다는 소리죠. 리플사에서 세일즈를 했었는지, 개발을 담당했었는지, 커피를 탔는지 그런 것조차 저희는 알 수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자, 일단 이 리플사의 전 직원이 자신의 본명을 밝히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 보복의 위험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고 하죠. 자, 보복이라 굉장히 좀 오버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아무튼 그는 첫 번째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리플사와 엑스알피는 구별된다. 맞는 말이죠. 그 전 직원은 코인가치 엑스알피의 상승률이 리플사의 협력 발표나 파트너십과는 상관관계가 없다고 주장을 했다. 그가 이야기하기를 사람들이 리플의 파트너십과 진보를 XRP 가격이 상승해야 되는 이유와 혼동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다. 내 생각에는 그 두 가지가 관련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리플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일들은 엑스알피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 직원은 또한 엑스알피는 비트코인을 대체할 의사가 없다라고 주장을 했고, 그 이유로 엑스알피는 사용과 용도가 비트코인과 상당히 다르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했다. 엑스알피는 바로 청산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결제를 위해서 나온 코인이다 라는 것이죠. 여기까지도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계속 읽어보죠. 엑스알피의 주된 동기는 X-rapid의 유동성과 리플을 위한 자금 지원 증가다. 은행에 의한 광범위한 X-rapid 도입은 XRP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빰빰빰. 충격적이죠. 자, 추가로 또 한 말을 잠깐 또 마지막으로 살펴보면은 모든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사용한다 할지라도 엑스알피의 가격이 반드시 상승하는 것은 아닐 것이다. 엑스알피의 가격을 주도하는 것은 실생활 도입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며 이는 아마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을 것이다. 즉, 채택이 늘어남에 따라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사람들의 인식 혹은 착각으로 인한 기대 심리 때문에 아마도 가격은 상승하게 될 것이다 라는 설명이다. 자, 일단 이 한글 기사는 여기가 끝입니다. 근데 영문 기사를 보면은 굉장히 길어요. 이 중에서 이제 딱 중요한 부분만 잘 뽑아놓은 것이 한글 기사인데, 영문 기사에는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배경이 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X-rapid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은행들이 기존 규제상 엑스알피를 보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은행들이 직접 엑스알피를 보유하지 않고도 디지털 자산을 통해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나온 것이 X-Rapid입니다. 그 말인 즉슨 그 은행들은 엑스알피를 사서 바로 팔아버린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엑스알피를 사자마자 삼 초 만에 팔아버리는데 가격 상승이 오겠냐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한 리플사가 아무리 파트너십을 많이 체결한다 한들 가격은 절대로 오르지 않는다. 리플사가 잘 되어도 XRP 가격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것에 강한 무게를 싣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한 가지 덧붙이기를 XRP 같은 경우는 리플사의 자금 마련을 위해서 이제 팔아 제끼는 수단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맞는 부분도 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좀 맞지 않는 부분도 이렇게 같이 뭉뚱그려 가지고 막 비빔밥 섞듯이 섞어놨죠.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제 의견을 이제 말씀드리기 앞서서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이 기사를 일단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실질적으로다가 수많은 파트너십이 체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의 가격은 상승을 전혀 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리플사의 간부급이랄지 경영진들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뭐라고 했는지, 엑스알피의 가격에 대해서 뭐라고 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빵형이 이야기를 했죠. 이천십칠 년에 삼 년에서 오 년 후가 되면은 리플사의 사업 성장과 실사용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가격이 오를 것이다 라고 이제 씨이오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리플사의 전 직원이죠. 밥 웨이. 이름도 당당하게 밝혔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엑스알피가 초기 개발될 때부터, 리플사가 오픈 코인이었을 때부터 리플사에서 근무를 했다가 건강상의 이유로 지금 퇴사를 한 그런 상황이었죠. 이분께서도 이제 몇 번의 팟캐스트라든지 커뮤니티의 글을 통해 가지고 엑스알피가 실사용화되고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그것을 인식하게 되는 순간부터 가격이 올라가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X-rapid에 사용되는 것도 여기에 포함이 되는 것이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리플사에 있을 때 엑스알피가 X-rapid을 통해 사용되면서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것에 관한 특허도 출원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비밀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리플사의 세일즈 직원 한 분이 그때 나와가지고 리플사의 파트너가 삼백 개에서 사백 개 이상 늘어나게 되면은 네트워크 효과로 인해서 XRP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도 말을 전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으나 지금 당장은 누구인지 기억이 안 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살펴볼 사람은 예, 리플사의 씨티오 조엘 카츠죠. 데이비 슈월츠인데, 데이비 슈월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신의 트윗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XRP 가격이 너무 쌀 수는 없다. 너무 싸면은 이 송금이나 결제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기 있는 예를 들어서는 일 달러도 싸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한 바가 있고, 리플사의 모든 계획이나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은 이제 엑스알피가 이제 최소 백이십 달러 갈 것이다 라고 발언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끈 적도 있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가지고 여기 있는 이 의문의 직원, 어느 정도 위치에 있었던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있는 이 사람과 빵형 그리고 밥 웨이, 데이비 슈월츠 등은 전혀 다른 의견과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제 생각은 이러한데요. 이 사람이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은 X-rapid 사용은 XRP 가격에 영향을 전혀 미치지 않는다라는 주장은 사업 초기에는 맞는 주장일지 모르나 사용처가 기하급수적으로 확대될수록 이 사람의 주장과는 다르게 XRP 가격은 올라갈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모든 곳에서 이렇게 삼 초 만에 팔아버리고 삼 초 만에 팔아버리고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XRP 가격이 올라갈 수가 없겠죠. 그런데 전 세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수천만 달러, 수십억 달러를 엑스알피로 계속 옮기게 된다라면은 수요가 순식간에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가격 상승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이 그동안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었던 그런 이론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 이 사람이 한 말도 맞습니다. 실사용 예가 늘어남에 따라 사람들이 기대심을 가지고 엑스알피를 더욱더 구매를 할 수가 있겠죠. 은행에서 직접 사용이 되고 있는데 투자 대상으로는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더욱더 뛰어넘는 리플사의 계획이 있었죠. 제가 얼마 전에 딜립 라오가 말하는 리플사의 최종 계획이라는 그런 영상을 만드는 적이 있었는데, 자, 딜립 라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은행이 있다. 그 은행은 전 세계 여러 가지 법정 통화를 취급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은행 하나에서 수십 개 그리고 백 개가 넘는 법정 통화들을 모두 다 가져다 놓고 관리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이제 전 세계 송금로가 다 뚫렸을 때, 한마디로 리플사의 계획이 이제 성공을 하고 엑스알피로 인한 유동성들이 전 세계를 다 통과하고 있을 때 은행들은 그 수많은 법정 통화들을 이미 일일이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냥 엑스알피만 들고 있으면은 그 나라 어느 나라 법정 통화로든 바로바로 환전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최종적인 목표는 은행들이나 기관들이 엑스알피를 들고 있게 하는 것, 그런 계획을 저희들에게 살짝 이렇게 또 알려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규제 문제라든지 암호화폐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그 어느 곳도 엑스알피를 직접 들고 있으려고 하지 않지만은, 만약에 리플사가 정말로 사업을 성공을 시키면은 그런 날이, 그런 희망들이 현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리플사의 XRP 같은 경우는 nostro account를 없애면서 그 수많은 돈을 직접 엑스알피로 옮기는 것에 대해서 오는 가치 증대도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들의 첫 번째 목표는 엑스알피를 bridge currency로 만드는 것, 그 후에는 이제 여러 가지 다른 분야, micro payment 등이라든지 엑스알피가 사방팔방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그런 프로젝트들을 이제 연구를 하고 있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한번 또 이제 기억을 더듬어 보시거나 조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제 의견, 이 기사에 대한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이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있는 말은 사업 초기까지는 맞는 말이다. 그렇지만은 사업이 계속해서 발전되고, 예를 들어 X-rapid를 사용하는 업체들이 백 군데 정도만 해도 가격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수백 군데, 수천 군데, 수만 군데 전 세계적으로 늘어가면은 금방금방 팔아도 가격에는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씨티오의 이론대로 XRP 가격이 낮아가지고는 전 세계에서 오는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필연적이 될 수밖에 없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 의견입니다. 한마디로 반만 동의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 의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스스로의 결단을 이제 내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참고적으로 리플사가 엑스알피를 팔아서 이제 생태계 확장에 쓰는 것은 사실이나 리플사는 엄청 부자입니다. 첫 번째로 그냥 엑스커런트만 팔아 제껴도 수백억 달러는 기본으로 벌고요. 그리고 사업 초기부터 구글 벤처스, 액센츄어, 그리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 기타 등등 투자도 엄청 받았습니다.
그리고 XRP 가격과 리플사의 주식은 가격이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데이비드 슈월츠 그리고 밥 웨이가 확인을 해준 바가 있습니다. 이 투기 세력의 힘을 입지 않고 이제 가격을 올린다는 전제하에 가격에 영향을 줄 정도로 리플 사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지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대략적으로 이 년 정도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안에 뭔가 움직임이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나 가능성은 열려있듯이 그 이상으로 걸릴 수도 있고 그 시기가 정말 다음 달이 될 수도 있고 다음 주가 될 수도 있는 반면에 아니면은 이 막말로 사업이 엎어져 가지고 다 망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사업이 잘 될 거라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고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 제가 정말로 한 가지 완전하게 확신하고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금 있는 국제송금 시스템은 무조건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nostro account 시스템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분야는 바뀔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이미 너무 오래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뀔 것이라는 것은 백 퍼센트 확신을 할 수가 있는데 뭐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구십오 점 육칠 퍼센트 정도 확신을 할 수가 있겠는데 이 일을 누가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누가 이것을 해낼 수 있는 기술력과 네트워크 그리고 사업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나는 그것이 리플사라고 본다. 이것이 제 의견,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만의 의견을 또 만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과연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가 될 것인지, 인내는 엄청나게 썼는데 까보니까 열매도 썩었어, 아이 쌍, 이렇게 될 것인지 시간만이 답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투자 조언 전문가가 절대로 아니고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객관적인 기사, 그리고 사실들, 그리고 제 의견을 이렇게 딱 분리를 하셔가지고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도움이 되신 분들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수고했다는 의미에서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가 마무리가 될 때까지 봐주셔야 저에게는 도움이 되고요. 여러분들의 그런 도움 덕택에 이 채널은 오늘도 살아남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